Ladies and gentlemen, this is Space Channel 5, 5.
스페이스 채널5. 좋아! 처음부터 가네요. 완벽해.
皆さん、今朝のうららリポートショーは、謎のダンシング集団に荒らされたスペースシップからお送りします。
皆さん, 제가 우주의 평화를 되찾기 위해서 왔습니다.
ああ、前方に不審な挙動の人です。
내가 나의 비트와 댄스로 우주를 지켜주겠어. 우주 정복의 목표. 아, 우주 정복이 아닌데. 우주의 평화를 목표로.
私の動きを記憶してそっくり真似し て返せるかな。
아, 악당이 흥이 넘치죠. 유연해. 질 수 없지?
ハートが尽きたらお前の負けだ。この気がなくても
간다.
踊りで勝負。
踊りでしょ。
아, 아. 아, 패드 너무 좋아. 좀 빨라져. 너무 친절하지 않아요?
はい。
짱이야.
了解。
어, 츄. 오케이. 헐, 뭐야 이게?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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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렵다. 선생님이죠? <laughs> 오, 빨라. 뭐야? 쭈쭈. 아하, 나에게 뭔, 어땅하지?
救出大成功です。
간다, 간다. 여러분, 저와 같이 가요. 좋아. 너무 친절하지 않아요? Right, left, <laughs> right, left. 오른쪽, 왼쪽, 위, 아래 다 알려줘.
了解。
간다! 어? 아, 츄. 아, 아, 오. 아, 츄, 츄, 츄.
レフトは左で、ライトは右だ。
좋아, 좋아. 신이 난다. 흥이 넘치죠, 주인공. Left, 츄, 어이구, 어이구. Right, 츄. Left, 츄.
라이, 슈.
次はビームで救出だ。ヘイと聞いたらB ボタン。
좋아, 좋아. B, B. 어. 아.
おおきに。
마마 뭐야? 잘못했다. Nice. 고맙다고 하죠. 뭐야, 오른쪽에는 뭐 깜짝 놀랐네. 할머니인가? 할머니. 어? 레, 슈, 업, 헤이. 업, 슈, 라이, 헤이. 오. 아, 그러니까 일장기, 뭐라고? 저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일장기만, 뭐라고? 아이고! 큰일 났다.
ちゃんと狙って。
일장기 마음에 안 들어. 여기 파트 빼곤 괜찮아요. 네, 슈, 슈. 라이, 슈, 슈. 너무 옛날 게임이라서. 업! 어, 업. 슈. 좋아.
あらかたやっつけました。
いい動きだったぞララ。
아, 춤 세련됐죠. 돌려, 돌려. 빠바바밤. 뚜두. 오, 걷는 거 봐요. <laughs> 열 도도해.
あ、スペースバンドさんが踊らされています。
할머니분. 오른쪽은 핑크거리네.
本格的に
훌라후프 <laughs> 돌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
我らが名前。
하차! 뭐라고?
踊りだ。
추, 추. 오케이, 오케이. 추.
踊らせちゃうぞ。
헤이, 헤이.
その調子。
아, 좋아, 좋아. 오. 아, 다운, 다운, 추, 추, 추. 추, 추. 오케이. 훌라후프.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아하. 잘하고 있죠? 좋아. 뭐? 네. 친절하게 거울 모드로 알려주죠. 뭐라고? 추. 헤이. 아이고, 아이고. <laughs> 뭐 하는 거야? 추! Nice. 야, 나한테 못 이긴다, 악당.
救出大成功です。
今の良かったぞララ。
빠바바밤. 아, 신나죠? 야, 좋아. <laughs> 흥이 넘쳐. 응?
次は天保ブリッジだ。
了解。
は、またまたロボット急接近。銃に合わせて英語ダンビ
그냥 걸어가지도 않아. 뭐라고, 뭐라고?
撃ちます。
나이스.
シューティング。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
チャンネルは
네, 지금까지. 뭐라고? <laughs> 왜 그냥 그렇게 지나가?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다음 스테이지다.
天保ブリッジにやってきました。危険な気配 がビュンビュンします。
여기가 어디지? 어이구야.
あ、あれは。
お待たせしました団長。ごゆっくりどうぞ。
나 잘했구나.
待ってたよ。
오. 랄랄라. 시끄럽네. 소리 크니까.
今まで稼いだ視聴率をスターに変換だ。
何はともあれ、踊ってみたいと思います。
我が名はパラジ。
슈! 나이스!
銀河のすべてを踊らせてやる。
踊って踊って負けるな。
다운! 좋아.
楽しくやろうよ。
하! 너네 별거 아니구나. 우리는 이렇게 팀원이 있다고. 뭐라, 뭐라?
Right, right,
똑바로 얘기해줄래?
left, left,
쭈, 쭈. 악당 왜 이렇게 귀엽지?
10,
噂通りだね。
안 돼. 너무 막강한 것 같아, 여주인공. 야, 여주인공이야. 내 이름 뭐지? 울랄란가?
素敵素敵無敵なフォーク。
踊ってあいつを黙らせて。
意外と素敵に踊るね。
なかなかうまい。いい踊り。
이제 슬슬 빨라지는데? 어? 오. 헐.
down, down, up, up, 10, 10.
이제 복잡해지죠? 헐. 집중해야 돼, 이제. 안 봐줘.
火曜メカをやっつけます。あ、
헉! 다시 살아났어. 헐.
メカ ボット復活しました。
어떡하면 좋아. 스피커가 늘어났어. 뭐야, 뭐야.
Let's
너, 어? 랩추. 랩.
ほらほら、どうかな。
아, 보는 재미가요? 뭐라고? 집중하지 못했어. 프로답지 못한다. Right, two, left, two, up, two. 뭐라고? Left, two, right, two, up, two. 맞아, 보는 거 은근 재밌더라고, 이게. 하는 것도 재밌는데, 다음에 꼭 해보시길.
そろそろとどめ。
해보셨을까?
注意をしろよ。
Up, two.
아,
すごいの行くよ。
油断をするなよ。
나이스. 아, 귀여워. 안녕. 즐거운 시간 보냈다. 너네들은 이제 귀여운 정도였어.
お楽しみはこれからさ。
以上、スペースシップよりうららがお伝えしました。
럭키세븐으로 77.7%. 시청률 완전 좋아. 한 10명에 7명 이상 보고 있어, 지금. 전국에. 전 우주에. 좋아, 좋아. 아, 우주 대스타다. 울랄라. 정의 이름으로 이 우주를 지켜보겠어. 비트와 댄스로 춤을 추면서. 좋아요.
うらら、結構良かったぞ。
다음부터가 어렵겠죠?
あ、服物服物。
네, 뉴스 속보입니다. 무슨 일이 있을까? 모두 안녕하십니까? 잘들 지내시나요? 아까 보다 만 게 이거죠?
はいはい。それでは。
제가 노래하면 좀 한가닥 하죠. 자, 제대로 들어보십시오. 아, 비트. 자, 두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おお。
음향 감독 뭐하냐? 아니! 네, 납치됐고. 네, 대통령님을 구하기 위해서 가죠. 그래. <laughs> 나 너 것까지 보여줄 만한 그런 여유가 없어요. 다음이다! 기다려라, 악당!
皆さんこんにち は。
여기 좀 춤 장르가 섹시즈던데요?
この時間は予定を変更して、スペースパークで発生したピース大統領誘拐事件を激しく緊急リポートします。
아, 여기 취재진들이 많죠? 난 누가 찍고 있는 거야? 혼자 가는 거야, 그냥?
踊りだ。
その先では小学生が捕まっているようだ。
벌써부터 비트를 아주 그냥 쪼개고 있죠.
急げ、リフトで引 こ
了解。
알겠습니다. 다른가 정의 이름으로!
Left,
너는 왜 그래? 에코 왜 이래?
right,
아, 에코 넣지 마.
up,
어, 어! 오!
left,
오! 야, 야, 잘 들어야겠다. 안 들려? 아, 잘 듣고 있어야겠다.
リフトが暴走し始めました。
잘 들어볼게요.
う。見落とされるな よ、うらら。
아, 재즈코 됐어, 진짜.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하나 잘못 누르고 있어, 계속. <laughs> 춤 왜 이러니. 나 때문에 그런 거지? 7, 7. 어! <laughs> 나이스. 와, 이거 집중력 떨어야 되네요, 이거. 어머, 어머. 화이팅! 우주를 지켜야 된다고! 우리가 우주를 구해야 돼. 어? 작은 일이 아니야. 중요한 임무라고. 제 뒤에 아가들이 같이 춤추고 있는데 열심히 해야지. 뭐라고? 아이고! 안 돼. 정신 차려야지, 여주인공. <laughs> 화이팅, 화이팅! 다행이다. 다행이다.
なかなか良かったな、
이게 약간 까딱까딱거리면서 해야 돼요. <laughs> 아이. 따다다. 예. 그러니까 어린이 방송인가? 장르가 바뀐 것 같죠? 키즈 채널로 온 것 같은데?
前方でスペース 先生が減らされています。
아니, 저기 납치된 분들이 많잖아. 인성보소.
うらら、溶ける前に 救出だ。
스페이스 티처.
Let's dance!
츄, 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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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Two, two, two!
나이스. 따, 따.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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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Hey, hey, hey!
오. 어.
Up, down, up, down, down!
추운데. 따. 헤이.
Up, down, up, down!
어떻게, 어떻게. 안 돼.
注意しろ。音楽のノリ が違うぞ。
아직, 다행이야. 아직 하트 5개 있어. 힘내자. 츄, 헤이.
Up, up, two, two, hey!
츄.
Right, left, two, hey, two!
이게 공부하는 기분인데? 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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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어? 아, 나 했는데. 아, 이거 누르는 게 아니라서 너무 불편하네요. 이 춤 뭐야? 아까 그거 깜짝 놀랐다. 뭔 춤이야? 어? 츄. 츄. 헤이. 아, 분명 아까 공부 때문에 머리가 아파서 쉬겠다고 게임을 켰는데 머리가 아파오는데요? <laughs> 만만치 않아? 어? 츄.
ダウンダウンダウンチューチューチューチューチューチューチューチュー
나이스!
チューチューヘイヘイ
헤이.
ヘイチューヘイ。
<laughs> 안 돼! 헤이 언니? 아이고, 아이고. 아, 목숨 생각보다 많구나. 후한데? 어찌됐든 간에 통과했다. 이 다음이 문제인데. 아, 화이팅 하자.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춤 왜 이래 또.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니 설마? 미안해. 춤 왜 이래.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クララ、次は屋上庭園に向かえ。
了解。
너네 근데 어디서 나타난 거니?
全 身気配が大接近。
그 악기들은 뭐야?
宙に合わせて A ボタンビーム。
너네 이제 집에 가도 될 텐데. 어?
撃ちます。
ブリリアントシューティング。
좋았어.
チャンネルはそのまま。
아, 너 오른쪽에 있는 핑크머리 뭐니? <laughs> 어머니가 해주신 거니?
噴水広場にやってきました。
아, 근데 여자 목소리랑 남자 목소리가 목소리 좋아가지고.
了解。
아, 선생님 왕신발 신고 다니시네? 발목이 너무 얇은데 어떻게 신발을.
なんだ？
何？
나니?
リポート見るなら42。
아, 아니. 아, 저 진짜 어려운데. 아.
皆さんこんばんは。
뭐가 반가워? 반갑지도 않아, 너.
またカモン。
方向ボタンの下だけ使え。
갑자기 지금 나한테 대결을 요청하는 거야?
了解。ギターで勝負よ。
아, 큰일 났다. 화이팅!
Let's play。
안 돼! 뭐? 뭐, 뭐? 뭐야 하는 거야?
あなたぬるいわよ。
야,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チューチューチューチューチューチュー。ヘイヘイヘイ。
Hey, hey, hey. 뭐, 뭐, 뭐?
チューチューチュー。
호, 호, 호. Hey, hey.
어? 어허. 아, 너무 어렵잖아. <laughs> 야. Hey, hey, hey. 어떻게, 어떻게? 아니. 어우, 진짜 못한다. 와, 미쳤나봐. 아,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laughs> 너무 못했는데? 뭐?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와. 야! 야, 너 나랑 싸워. 야, 너 나랑 몸싸움을 해, 차라리. 어? 야, 너 이 패드로 이걸 어떻게 해. 너 나갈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 돌리겠는데. 어? 너무한 거 아니니? 이걸로 해야 되나? 이걸로 하고 싶다. 고장날 것 같아요, 저걸로 하다가. 어이구야. 우리 김수미님 나오셨죠? 성악가. 오더라다다. 간다. 뭐? 아, 이걸로 할 수 있구나. Nice! <laughs> 아. Nice! 아, 이제 감 잡았어. 아, 이걸로도 누를 수 있구나. 십자가 모양으로도 누를 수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 아, 왼쪽으로 했네. 지금 돌리는 거. 뭐라고? Left, Left, right, hey. 아, 그래요? 뭐. Right, 아이고, 아이고. Left, hey. 뭘 바로? Left. 아, 너무 어렵습니다.
ちゃんと狙って。
아, 힘내라고 한 것 같아, 방금. 힘내볼게. 난 죽지 않는다, 나는. 어? 아, left. 아이고. 아, left. 아이고. 아, left. 어? 아, left, hey. 아, right인지 left인지, 얘기를 해주라고.
外してる方が多いぞ。
<laughs> 미안해, 여주인공. Right, left, right, left, right, left, up, hey. 오, 깼어. 야, 하트 두 개밖에 없었는데 정말 미안하다.
よかったぞ、ララ。
오, 여기 오셨죠, 오셨죠. 저희 팀으로 오셨습니다. 춤도 추셔? <laughs> 거의 놀이동산에 있는 그 퍼레이드인데?
ララ、次は温室に向かえ。
어디서 이렇게 다 오시는 거야?
唐突だが踊って決めるぞ。
了解。
Left, right, up.
決めます。
어? 어?
ないでほしかったな。
미안해요. 틀렸어요.
チャンネルは
어디서 찌직거리는데? 어디서 그런 거지?
温室にやってきました。わーっとした。
마이크 때문에 그런가?
ああ、
잠깐만.
何これ。ああ、私たちの大統領が植物のお化けに捕まっています。
아, 마이크 때문에 그랬구나. 아, 조인할 것 같다고요?
急げ。 すべての視聴率をスターに返還。
저도 그러면 같이.
了解。
나도 춤을 출란다.
手がかり上、救出してみたいと思います。
Up, 슈, 슈, right, 슈, left, 슈, left, 슈, up, 슈, right, 슈. 어이구, right 아니었니? Right, 슈, up, 슈, left, 슈, up, 슈, left, 슈, 슈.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Right, 슈, 슈, up, 슈, 슈, left, 슈, 슈, 슈. 빨리 구해주세요. 가겠습니다, 제가. 오.
Right. Right, left. Right, left, down. Right, left, down, down. Left, right, down. 어이구야? 아, 난 이거 제일 이해가 안 가. 굳이 이 신을 넣어야 될까? 어? 뭐라고? Right, left, 슈. 빨리 끝내주겠어. Up, up, 슈. 다 피해버려. Up, 슈. Left, right, left, right, left, right, 슈. 오케이. Up, up, up. 슈. 아, 추운데. 슈. 아, 왜 나 슈 눌렀는데? 오, 씨. 안 돼. 아이, 그럼 안 되지.
あ、実が出た。
어, 뭐야, 쟤. 헉?
君たちの 大 統領はもらい受ける。
엄청 귀여운 애가 나왔죠? 어, 너 또 나왔니?
邪魔立てするなら
핑글핑글하게 참 귀엽게 생겼는데?
ワルツ で勝負。
복숭아 같이 생겼다. 왈츠인가, 거의? Up, up, up. 귀엽죠? 아, 귀여워. 아, 귀엽다. 너랑 할만한다, 야. 귀여워. 어어?
ワルツ。
오, 빨라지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너무 귀엽잖아요? 오, 우산인가 봐. 우와. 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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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츄, 라, 라, 츄! 어떡해. 아, 흐느적거려. 나 너 구경하느라. 뭐라고? 라. 아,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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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